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창작된 가요 수령님 한 품 속에 우리는 사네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찬란히 빛나는 태양이론가 그 사랑 한없이 따사로워라. 이 노래는 정말 뜻깊은 사연을 안고 있는 노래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팔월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방송 일꾼들을 만나주신 자리에서 어버이 수령님을 형상한 노래와 수령님의 혁명 역사와 관련한 노래들을 발굴하고 창작하는 사업이 매우 중요하다고. 그리고 지금의 현실은 이 사업을 힘있게 밀고 나갈 것을 요구하고 있다고 하시면서 이 사업에서는 조선중앙방송위원회 일꾼들이 앞장에 서야 한다고 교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방송 일꾼들의 창작실을 자주 찾으시어 명곡을 지으려는 사람들이 사무실에서 맴돌아서 되겠는가고 하시며 수령님의 혁명 역사가 깃들어 있는 혁명 전적지와 혁명 사적지에 나가서 현실을 체험해야 좋은 노래를 창작할 수 있다고 깨우쳐 주셨습니다. 위대한 장군님의 교시대로 창작가들은 만경대와 백두산, 그리고 봉화리, 칠골, 포평 등지로 달려나갔습니다. 이렇게 돼서 나온 노래들 중에 하나가 바로 수령님 한 품 속에 우리는 사네, 이 노래인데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여성 중창으로 형성된 이 노래를 들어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이 노래를 높이 평가하시면서 수령님 품속에 우리는 사내로 되어 있던 노래 제목에 한자를 넣어서 수령님 한 품속에 우리는 사내로 고쳐주시어 정말 제목에서부터 그 뜻을 더 깊고 더 명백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노래의 마지막 단을 함축하시어 간결하면서도 새맛이 나게 다듬어 주셨습니다. 이렇듯 위대한 장군님의 세심한 지도 속에 가요 수령님 한 품 속에 우리는 사내는 성가로서의 품격을 완전히 갖춘 시대의 명곡으로 완성되게 됐습니다. 바로 그때로부터 혁명적 수령관에 기초한 우리나라 주체 음악예술 발전의 새 시대가 펼쳐지게 됐습니다. 노래가 창작된 때로부터 반세기가 지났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우리 인민은 이 노래를 들으며 우리 인민을 사랑의 한 품에 안아 키워주신 어버이 수령님의 그 사랑의 세계를 정말 다시금 되새겨보고 있으며 얼마나 위대한 품에 안겨 살아왔는가를 감회 깊이 돌이켜보곤 합니다.
수령님 한 품 속에 우리는 사네. 우리 인민은 영원히 이 노래를 높이 부르며 위대한 수령님들께서 지켜주시고 빛내어주신 사회주의 내 조국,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 이끄시는 위대한 내 조국을 온 세상에 빛내어 나갈 것입니다. 그럼 노래를 화면음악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찬란히 빛나는 태양이른가, 그 사랑 한없이 따사로워라. 수령님 품속에 사는 행복, 우리는 세상에 자랑한다네. 아, 오보이 수령 김일성 원수님, 인민은 우러러 충성다하네. 공장과 마을의 두메 산천에 수령님 우리와 함께 계시네. 따뜻한 품에서 우리 인민은 오곡을 키우며 샘물을 뽐내. 아, 오보이 수령 김일성 원수님, 인민은 우러러 충성다하네. 오보이 수령님 그 품속에서 우리는 친형제 화목하여라. 그 일을 받들어 가는 앞길에 통일의 아침은 밝아오리라. 아, 오보이 수령 김일성 원수님, 인민은 우러러 충성다하네. 아, 어버이 수령 김일성 원수님, 인민은 우러러 충성다하네. 충성다하네.